아니,
그래요, 아유 언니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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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버려요.
뭐 저기 이제 시간이 늦었으니까 한 사람이 대표를 하고 진짜 빨리빨리 해요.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아, 모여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어, 이천십팔 년 단기 사천삼백오십일 년 천안명가산악회 시산제를 거행하겠습니다. 자, 모두 이제 건강한 마음으로 모자도 좀 벗어주시고 예의를 좀 어, 표해 주시기 바라고, 어, 의뢰, 국민 의례는 생략하는 걸로 하고, 어, 묵념이 있겠습니다. 선열빛 먼저 가신 산악인에 대한 묵념을 있겠습니다. 다 같이 묵념!
먹어.
바로 어, 다음은 우리 산악대장님의 산악인의 선서가 있겠습니다. 다 같이 오른손을 어, 선서하면 선서하겠습니다. 그러고 나머지는 어, 우리 예, 대장님께서 계속 혼자 제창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는 관계로. 자, 우리 대장님의 산악인의 선서.
산악의 선서.
선서!
산악의 무궁한 세계를 탐하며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경영을 가야 오는과 고난을 통할 뿐 언제까지나 산악의 대자연을 동화되어 아마 <coughs> 아무렴 꿈도 속없이 사랑을 참 세계로 항상 진행해 바라 뭐야 행지한다. 산악의 바로.
바로 이 친구가 저 뭐야 생전 처음 한 거라, 예, 많이 저기 떨렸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어여삐 봐주시고, 이제 그 다음에 제례 의식을 하겠습니다. 아, 우리 회장님이 분향을 하셨으니까, 아, 초원으로 바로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 회장님 첫 잔 해서 세 군데다 한번 뿌려주세요.
저로 주세요.
아, 좋아요. 아니, 그 다음에 다시 한, 한 잔 더 올리세요.
야, 이제, 이제 차, 차를 다시 받으세요.
올리시고 삼배를 하십시오, 회장님.
한대요?
예.
향 따가 향 따가 돌리시고 거기다 내리시면 됩니다.
회장님 혼자 삼배 먼저 하십시오.
자, 다음은 독촉으로 가겠습니다. 독촉. 어, 이, 이 부분은 우리가 축문을 읽는 그런, 음, 시간이니까 다 같이, 어, 건강한 마-, 어, 건강한, 어, 마음으로 다시 이렇게 무릎을 조아리고 축문을 읽, 읽도록 하겠습니다. 축문 유세차 단기 사천삼백오십일 년 무술년 음력 일월 삼일 천안명가산악회 회원 모두와 함께 유서 깊은 청양 칠갑산 자락에 산신령님께 삼가 고하나이다. 예로부터 봉황은 땅을 지배하고 용은 물을 만물을 다스리는 용과 봉황이 기거하는 성산신령님께 삼가 고하나이다. 지난해 아름다운 우리 산하를 누비는 티끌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하시고 안전하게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 바라옵건대 올 한해도 모든 산을 접할 때 무거운 배낭을 새털처럼 가벼이 하시고 지치지 않게 굳건한 힘을 주시길 바라옵고 험한 등로에 길을 잃고 헤매는 일이 없도록 보살펴 주시옵소서. 작은 정성에 바라는 것이 너무 많아 죄송하고 우리가 무심히 지나치는 길에 풀 한 포기도 함부로 하지 않으며 그 터전을 훼손하거나 저마다 살아가는 의미가 깨닫게 한 측은지심으로 순리를 찾아가는 시간이 되기 바라건대 올 한 해도 저희 회원과 그 가족들이 더 건강한 가운데 소망하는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늘 보살펴 주옵소서. 이제 여기 우리가 정성으로 술과 음식을 올리오니 어여삐 여기시고 즐거이 받아 거두어 주소서. 단기 사천삼백오십일 년 음력 일월 삼일 천안 명가 산악회 일동. 한번 일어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 같이 삼배를 하겠습니다. 삼배.
자, 다음 순서는 어, 안현으로 가겠습니다. 나이 순으로 아니면 그 우리 저기 뭐 임원진들의 네.
한꺼번에 해요, 임원들은.
임원진 다 한꺼번에 여기 서주세요.
한꺼번에 시간이 되어서 한꺼번에 하시고 하나 대표들 누가 나와서
아니, 장 잡어.
잔 걷어 피고 자, 대표도 나와서 야, 잔 꺼내고 싶은 사람은 이제 꺼내고.
저 형님 어디 가셨어? 그리고 혹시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절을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굳이 그냥 목도로서 마음으로 정성으로
그럼 한 번씩만 해줘 뭘? 아까 했으니까.
아니요, 세 번 했어요.
세 번 해야 됩니다.
자, 다음에 절을 싶은 분도 하고 싶으시고.
또
예, 술, 술, 예, 태주자리 그 있
술, 술 좀 태주잔 해다. 태주잔 하시고. 자, 다음은 종원 순서로 어, 내빈들, 다음에는 내빈들 차례입니다.
아니, 놓고 한번 전 한번 하고.
자, 내빈들 나오셔서 잔 올리실 분들 올리세요. 어, 대장도 빨리.
복 받으시오.
대장도.
가세요.
예, 예, 그러셔도 됩니다.
아, 복 받는 일이요. 응?
형님.
같이 해요.
아, 신부가 안 끝났어? 시끄러운 걸 단수를 하는겨. 회장님이 하지 마. 아니야, 같이 하는 게 같이. 아, 싫어. 같이 하는 게 얼른 와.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다니는 거지 옛날에는.
아우, 저러시고, 저, 저러시고. 아니, 자, 잠깐만.
네, 참, 저, 진짜 저 같이 하셔도 되는데, 요러, 요러.
우리 앞에 있으면
참 한번 가려야지. 뭐. 하려면 잔을 한번 가려야지.
총무님 얼른 와. 절망 조심해. 우리 하니까 그래. 절망.
같이 해요, 같이.
절망 같이 하는겨. 얼른 와. 얼른 같이 와. 같이 가요?
한꺼번에 하면 되지.
아니, 따로따로 해요. 카메라가 다 못 잡아. 카메라 다 못 잡아. 아까 케이비에스
자, 다음 분 하시세요.
뭐 많이 하셔도 되잖아요.
네. 단체로 빨리빨리 합시다.
네, 단체로.
그 저축형 봉투가 나올라 들어간다니까. 비가 오나.
한신령님 오늘
돼지 누가 맞힌 게 이거.
대표로 하셔야죠.
집사님.
얼른 와서 얼른 와.
원칙은 집사를 하려면 양쪽에 두 사람이 있어요.
고모님 대표를 하니까 이렇게 하면 돼. 절망 같이 하면 돼.
이게 카메라가 안 보이니까.
자, 합니다. 절. 세 번. 네. 명가산악회 무정 무궁한 발전을 빕니다.
감사합니다.
따라하는 게 더?
얼굴이 확 돌아가고. 맞아 맞아 맞아.
아, 저기 한다네.
그럼 이제 간디 그래.
술 따라야지, 술 따라야지. 한잔 받아야지. 왜 그래요?
제가
아니 니네로 태극전 해야지. 태극전 지키고.
따라가는 거 이게. 아유. 그래요. 이 년 동안 안 했잖아. 나도 이제 안 하고 일만 하고 딱 하고 있는데 전화 와가지고 이러고 있는데 뜬금없이 전화가 온 거예요. 입장 그 사람이 전화 와가지고 뭐 하냐고. 아, 입장에서.
아, 명가산악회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안 해요.
다, 다, 다
그냥 별말하고 나왔어?
이거 해도 돼요.
내가 그랬다니까. 아니 갑자기 흥미가 딱 떨어지더니까. 어디 앉아까지 어느 날 갑자기.
조금 더 이렇게 돌려놓으시고. 앞으로 당겨, 앞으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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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너무
아니 그러면 놀고 왔어.
재수 공부.
그냥 넘어가. 자, 전 하실 분이 없어요. 그냥 옷 딱 벗으라고.
명당이죠?
자, 다 하셨죠?
아, 해야지.
어.
안 해. 우리 같이. 아, 선배까지 나와야지.
그리고 저쪽에 얻어놨어요. 거기 지금 떡국 끓이는데.
나중에 나중에
그래도 혹시 막 급하시는 분들 있어요.
알다는 거지. 안 가본 사람이 얘기. 두 시간 걸르면
다 하셨습니까?
자, 이제 다 있으면 음복하세요. 음복. 음복 하시고.
아니 아니야.
자, 이상으로
여기서 밥으로 음복하실 분 음복하시고.
시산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따라줘. 안전대장님이.